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점천수입니다. 형님들, 제가 사기도 많이 치고 도둑질도 하고 돈도 빌리고 안 갚고 사고도 많이 치고 쓰레기 같은 짓 엄청 많이 하고 다니고 있는데요. 지금 모 유튜버분 및 여러분들께서 점천수가 한국에 오면 수배다, 바로 체포된다, 구속이다, 공항 가자마자 잡힌다, 마약 얘기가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경찰도 아니고 판사, 검사도 아닙니다. 저는 아직 조사도 받지 않았고 아무런 처벌을 받은 게 없어요. 허위로 사실을 유포할 시 허위 사실 유포로 저도 고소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는 저도 제 값을 제가 받겠습니다. 그러니 저에 대해서 구속이다 뭐다 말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최근에 1301 검찰청에 전화를 해봤습니다. 점천수 김동완 구속 수배 뜬 거 없고요. 벌금 또한 없었습니다. 앞으로 사고 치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강력하게 저도 조치하겠습니다. 저에 대해서 처벌받는다. 그들은